이제 통찰 정신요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던 거 저번 주에 했어요. 정신분석, 프로이드 생각나실 거고, 분석적 정신요법, 그다음에 단기 통찰 정신요법. 그래서 제가 정신분석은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리고 치료자는 음영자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분석적 정신요법은 말 그대로 책상을 앞에 두고 같이 마주보는 거예요. 마주보고 그다음에 본인의 어렸을 때 갈등 이런 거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문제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거죠. 이게 분석적 정신요법이고, 단기 통찰요법은 말 그대로 단기간 동안 딱 그 문제점 하나만 딱 집어갖고 그걸 해결해 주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기한을 정하는 거죠. 우리 일주일에 몇 번 만납시다. 일주일에 한 번씩 몇 번 만납시다라고 미리 얘기를 하는 걸 단기 통찰 정신요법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1번 이거 틀리면 안 되죠. 자, 전, 저, 꿈 하면 무조건 그치, 정신분석을 얘기하는 거고. 자, 두 번째입니다. 유아기적인 갈등보다는 현재 갈등과 정신역동, 아, 현재 포커스를 두네. 이게 뭘까요? 이게 분석적 정신요법. 자, 세 번째입니다. 성격 문제는 크게 건드리지 않으며 현재 일어난 사태에 대해만 관심을 가져. 요게 단기 통찰요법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대개 대상자는 긴 의자에 비스듬히 눕고 치료자는 그 뒤편에 있어. 마치 음영자 역할을 하는 거. 이게 뭘까요? 정신분석을 얘기를 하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이 이론의 중심은 억압이래. 억압된 감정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람에게 강한 영향력을 미친대. 결국 억압된 것을 찾아내는 거지. 그럼 이 억압된 것을 찾아내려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정신분석이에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전이나 꿈의 해석을 가볍게 다룬대. 결국 뭐야? 정신분석은 아니라는 거죠. 그 문제에 대한 직면, 문제의 명료화 등의 기법을 사용한다. 예, 분석적 정신요법. 자, 일곱 번째입니다. 유아적 갈등이나 무의식적 내용을 철두철미하게 다뤄. 정신분석이네 뭐. 자, 여덟 번째입니다. 통상적으로 주 1회 마주 앉아서 면담을 시행하는데 12번 20회 정도이고 1회 면담 정도는 45분, 55분. 요게 단기 통찰요법이에요. 그다음에 아홉 번째입니다. 서로 마주보는 상태에서 면담과 토론 같은 정신기법을 좀 더 자유로이 활용해, 이게 이제 분석적 정신요법. 그러면 아까 8번, 9번 마주보는 건 똑같은데요. 예, 마주보는 건 똑같은데 미리 딱 정하는 게 단기. 그런데 비해서 분석적 정신요법은 미리 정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9번을 그냥 2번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3번입니다. 자, 실존주의 정신요법. 그래서 내담자 중심, 형태요법, 현실요법, 합리적 정신요법 있는데, 요게 접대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서 좀 더 깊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 밑에 잠깐만 볼게요.
합리적 정신요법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앨리스에 의해서 발전된 심리치료요법이고, 정서적인 문제는 비논리적인 신념체제 또는 비합리적인 가치관에서부터 기인한 거라는 거죠. 결국 비합리적인 것을 합리적으로 바거나 그러면 정서적인 문제가 해결이 될 거다라고 하는 거야. 이게 합리적 정서적 치료요법이야. 예를 들어서 자, 보편적인 비합리적인 생각의 예가 우리는 모든 사람에 의해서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아야만 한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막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아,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면 좋지. 주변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주면 난 되게 좋지. Thank you지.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비합리적인 생각이라는 거야. 왜? 꼭 반드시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행복한 거야? 아니잖아요. 한 사람한테, 내가 무지무지 좋아하는 사람한테 인정을 받을 때 행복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거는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건 비합리적인 생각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아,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을 필요는 없겠구나. 그러면 어때요? 조금 내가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아야 행복해. 그래서 나는 불행해. 근데 이걸 살짝 바꿔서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지 않아도 돼 라고 한다면 나는 불행하진 않잖아. 네, 그렇게 바꾸는 거죠. 이거 우리 합리적 정서적 요법이라고 하는 거고, 결국 네 번째 보세요. 비합리적인 생각에서 탈피해서 보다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사고에 입각해서 행동을 하도록 돕는 거. 이거 우리 합리적 정서적 치료요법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또 있을 겁니다. 현실요법이요. 자, 현실요법은 글래셔라는 사람이 제시를 했는데, 자, 모든 내담자들의 기본적인 문제가 뇌 병리와는 별개로 현재의 인간관계가 불만족스럽거나 인간관계가 없는 상태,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